와, 이곳에 오니까 마음이 좀 고즈넉해지고요. 약간 타임머신을 타고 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드네요.
맞아요. 쫙 들어오면서 이리 오너라 하면은 <laughs> 버선발로 마중 나올 것 같아요.
<laughs> 걔 누구 없느냐?
그러니까요. 네.
네.
<laughs> 음.
여기가 은평 한옥마을인 거죠?
네, 맞아요. 여기가 외국인들한테 hot place예요.
헉, 저도 처음 와봤는데 너무 아기자기 예뻐요.
그죠?
네.
그리고 약간 좀 문화 공간도 조그맣게 되게 많아서 가족들이 놀러 오기 딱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에 아주 재밌는 미술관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보이는 게 북한산인 거잖아요.
맞아요.
북한산 자락을 쫙 품고 있어서 왠지 기운도 좋은 그런 느낌도 드는데 어떤 곳인가요?
음, 맞습니다. 삼각산 금암미술관이에요.
삼각산이 제가 알기로는 북한산의 옛 이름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삼각산이고 금암미술관이잖아요. 금암, 검은 바위가 있는 마을이라 그래서 금암미술관이라 이름이 지어졌어요.
아, 네. <gasps> 재미있는 전시가 열리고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이곳에서 초등 미술 교과서 밖으로라는 전시가 진행하고 있거든요.
아.
교과서 속 화가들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전시입니다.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또 지금 방학이잖아요.
네.
우리 어머님들 아이들 데리고 있느라 지치실 텐데 교과서에서 봤던 작품들을 원화로 보는 느낌 굉장히 다를 것 같거든요.
네. 네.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가보시죠.
야, 교과서에 나오는 작품들을 실제로 보는 그 느낌.
음. 주말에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니까요. 여기 놀 것들이 많아서.
진짜. 네.
여기구나. 금암미술관.
어.
그래서 검은 바위라 금암이구나.
네.
한옥미술관은 처음 와보거든요.
어. 네.
약간 진짜 시골 할머니 댁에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요. 컨셉도 굉장히 좋아요.
네, 지금 딱 들어오자마자 눈길을 사로잡는 작품이 바로 저 사과 작품인데요.
아,
약간 얼른 집어가지고 한 입 딱 베어 물고 싶을 정도로 극사실 회화라고 해야겠죠?
그러니까. 음, 극사실적이죠. 저 특유의 그 캔버스를 넘어서는 마치 입체감 있는 그 느낌 때문에 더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요. 지금 사과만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프레임 밖으로 신문지까지 이렇게 펼쳐져 있어서 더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경북 영천 출신인데 사과의 <laughs> 고장이잖아요.
역시 사과의 고장. 네.
그래서 사과를 극사실로 그리는 거죠.
이런 그림을 아이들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좋아하죠.
사진일까 그림일까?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음, 서로 맞추기 놀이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뒤에는 또 굉장히 재미있는 작품이 있어요.
오,
<laughs> 요즘에도 이런 거 많이 해보게 되잖아요, 그쵸?
아, 그죠.
아이를 키우다 보면 얼만큼 컸나, 누가 더 큰가 이런 것들을 하는데 역시 제목도 키재기 꿈꾸기.
음. 아, 맞아. 키재기. 아, 꿈꾸기, 제 꿈꾸기. 아, 재밌다, 이거.
네.
근데 약간 이게 보면은 표정이 너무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림에 어떤 스토리가 들어가려면 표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이 친구 지금 놀리고 있어. 저 작다고. <laughs> 놀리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지금 놀리는 거군요.
그죠? 아, 놀리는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이 친구의 표정이 너무 진지해.
아, 지금.
조금이라도 더 친구보다 크게 보이려고 고개를 이렇게 쭉 빼고, 예, 손가락에 힘준 거 보세요.
아, 그러니까. <laughs> 이때 이게 중요하잖아요. 키가.
<laughs> 표정도 너무 귀엽고.
재밌다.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이쪽에는 어머, 너무 재밌는 작품이네요.
산수를 담다.
근데 노란 도시락이에요.
어, <laughs> 아, 그러네.
도시락 안에 산수가 담겨있는.
예. 오, 제가 볼 때 이거 약간 미술 수업 시간에 이런 거 약간 만들어 보는 거 했었을 것 같아.
네.
수업 시간에 체험해 보는 거.
네.
어.
미술 작품이라고 어렵게 다가가는 그 시기라기보다는 아, 이런 것도 그림이 될 수 있구나, 혹은 정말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교과서에 많이 실리는군요.
네. 음. 아, 그죠. 이런 작품은 진짜 약간 수업 시간에 상상해 보면서 만들라고 하는 딱일 것 같아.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가보시죠.
와, 찰칵 세상 모든 것을 담다. 지금 이곳은 그림인 것 같으면서도 사진인 것 같으면서도 7살 엄마의 고향 바다라는 작품인데, 네, 그런 거죠?
야, 그러네요. 네. 근데 이 작품은 헷갈릴만 한 게 꼴라주 작품이에요. 그죠? 꼴라주입니다.
사진이랑 섞여 있는 거죠?
네. 어, 여러 풍경을 더해놨네요.
그렇죠.
아이들한테 상상력을 자극하기에 너무 좋다.
그러니까 분명히 이렇게 생긴 마을이 있는 건 아닐 텐데 지금 종이배들이 떠다니면서 아, 이런 작품도 만들 수 있구나라는 걸 또 아이들이 느낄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아, 진짜.
예.
아, 이런 게 지금 교과서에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제 이쪽 작품 너무 재밌어요.
오!
우리 여학생들이 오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그러니까.
예.
그 꼭 약간 핑크색 좋아하는 아이들 많잖아요.
핑크 프로젝트. <laughs> 네.
오,
야, 아니 귀여운 이 표정 좀 보세요.
아, 약간 새침하다.
네.
약간 그런 것도 있잖아요. 학생 때는 여자아이는 분홍색, 남자아이는 파랑색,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도 편견이 아닐까 생각해보네요.
네. 아, 요즘은 남자아이를 키우는 엄마들도 핑크색을 많이 입히더라고요.
음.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의외로 좋아.
오,
저희 아들도 빨간색을 되게 좋아하는데, 네.
아, 그래요?
이 가운데 서 있는 아이의 포즈와 표정이 너무 귀엽습니다.
음, 귀여워. <laughs> 그러니까.
네. 저는 이 작품이 굉장히 너무 강렬하면서 약간 사탕 같아서 좀 먹어보고 싶은 마음도 들고요.
오, 네. 이 작품은 사실 회화가 아니라 사진이에요. 사진으로 만든 모란도인 거죠.
그리고 사탕 사진이잖아요.
사탕 맞아요?
네, 사탕이에요.
오!
사탕으로 만든 모란도?
아니, 너무 먹음직스러운 모란도고 약간 우리가 모란도 생각하면 예전에 진짜 어떤 전통 회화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그런 소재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놓으니까 굉장히 현대적이고 빨간색 바탕이 주는 그 강렬함이 아주 인상 깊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네.
아! 재료의 변신.
또 이 제목 보면서 상상해도 좋겠다.
그쵸.
네. 이 작가님은요, 김현준 작가님은 조소 출신, 조소 전공이에요.
네.
그래서 약간 길거리에서 버려지거나 못 쓰게 된 것들을 주워와서 새롭게 의미를 부여해주죠.
우리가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의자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박스, 폐기되기 전에 박스를 이용해서 하나의 의자가 만들어졌고 강아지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러네요. 너무 잘 만들었다. 귀여운데요?
네. 사실 일상 속에 이런 재료들을 가지고 또 하나의 작품을 탄생할 수 있다는 게 아이들에게 또 다른 상상력을 불러일으킬 것 같네요.
아, 그럼요. 네. 학교 미술 시간에 체험학습 이런 거 좋을 것 같아요.
네. 사랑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야, 어머, 엄청나게 큰 말이 있어요.
네. 와. 네.
밴딩 매트릭스 말.
와, 이거 되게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잖아요? 동물 속에 저장돼 있는 어떤 정보들을 이렇게 디지털로 표현하고 있는 건데 약간 정보화 시대의 그런 상징적으로 표현된 거죠.
네. 와, 뭔가 가상현실과 그다음에 말이라는 조각이 주는 그 묘한 어우러짐.
네.
눈이 부실 정도의 그 LED가 빛나는 게, 얼룩말도 됐다가 글자도 지나갔다가,
아, 그러네요. 아, 와, 아이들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
네. 지하에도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네, 저 개인적으로 이 지하에 있는 작품을 너무 좋아합니다.
아, 왜요?
귀여워가지고. <laughs> 와, 와.
아! 내 옆에 예술이라면서 귀여운 강아지의 모습들이. 우와.
윤석남 작가님은 이렇게 뭔가 설치도 하고 회화도 하고 조각도 하시는데 1025마리의 유기견을 돌보는 그 할머니 사연을 듣고서 이 작업을 시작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이들이 윤석남 작가의 작품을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좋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모여있으면 또 얼마나 웅장해요, 또.
아, 너무 귀엽죠. 그리고 강아지의 표정들이 다 달라요.
원로 작가임에도 세상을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들, 그게 느껴져서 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네. 제가 인터뷰를 했을 때 진짜로 어머니 같은 그 따뜻함을 느꼈었거든요. 그게 작품에 그대로 녹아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진짜요? 맞아요. 2023년에 대구미술관에서 5년 동안 작업한 이 유기견 시리즈를 보면서 난리였대요.
그럼 1025마리가 다 들어간 건가요?
화제였대요. 그쵸.
와.
깜짝 놀랐어요.
네.
와, 근데 진짜 이거는 <laughs> 어마어마한 대형 프로젝트잖아요.
맞아요. 자, 2층으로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네.
2층에서는 또 어떤 작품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와, 진짜 근데 되게 아기자기한 미술관이다.
오, 그러니까요.
네.
사실 진짜 한옥이었던 곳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여기가 원래는 그 여기 한옥마을 조성될 때 그 모델하우스였대요.
네.
이제 네.
아, 그곳이 지금은 미술관으로 활용이 되는군요. 와, 2층 공간에는 굉장히 알록달록한 그리고 너무나 유명한 작가의 작품들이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요. 색깔만 봐도 좋다.
야,
오, 저 개인적으로 이 작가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겹겹이 쌓아 올리는 꿈과 희망.
이만익 작가님이죠.
네.
예, 이만익 작가님 처음에는 그냥 아주 완전 서양화를 그리다가 한국으로 이제 한국화를 하면서도 그 주제를 가족들, 되게 따뜻한 신화 이런 것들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네. 제목이 도원가족도입니다.
네, 그리고 오방색을 즐겨 쓰시는 작가죠.
그리고 제가 따뜻하네요. 이렇게 표정 자체가.
맞아요. 가족의 모습?
네.
이러면 기분 좋아 보여.
너무 알록달록한 작품들을 보면 너무 어떻게 보면 되게 약간 유치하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그냥 너무나 싱그럽고요.
네. 아, 그럴 때 있죠. 네.
아이들이 보면 아, 세계 영역이 굉장히 무한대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목도 행복한 나라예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사실은 원근법도 안 맞고 그림자도 없고 어린아이처럼 그린 것 같은데 일부러 약간 그 실력을 숨긴 느낌이에요.
네. 네.
일부러 동심을 표현하기 위해서.
아, 그게 더 어떻게 보면 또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대단한 거죠. 맞아요.
그리고 또 이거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예, 동글이잖아요, 동글이.
아, 동그리. 동그리로 되게 유명해졌죠.
권기수 작가. 그쵸.
그러니까 보면은 지금 이렇게 거장이라 불리는 작가들부터 잘 나가는 작가분들을 보면은 확실히 동서양의 그 조화를 잘 쓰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네.
아, 예쁘다.
아이들도 좋아하고 그리고 이 표정이 주는 그 밝음과 따뜻함 때문에 또 어른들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행복감이 있죠. 네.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영상 작업도 요즘엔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2층은 진짜 행복해지는 작품들? 딱 봤을 때 기분 좋아지는 작품들이 있네요.
겹겹이 쌓아 올리는 꿈과 희망이라는 부제가 그냥 그림만 봐도 느껴집니다.
아, 그러니까.
네. 저 이쪽에 있는 작품도 굉장히 독특해요. 달려가다 라는 제목이.
박정용 작가님의 달려가다 돌을 많이 그리세요.
네. 아, 이게 지금 돌들이고 지금 꽃이 이렇게 피어난 거는 날아가는 돌에 그럼 꽃이 피어있는 모습을 그린 걸까요?
네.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돌과 꽃으로 의인화하는 걸 되게 좋아하세요.
이쪽으로. 아, 의인화된 거군요.
네.
그렇다면 뭔가, 아, 사람의 모습이었어요.
네, 그게 사람의 모습.
달려가는 모습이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의인화해서 네. 제가 볼 때 여자친구 만나러 가는 것 같아요.
오.
<laughs> 지금 꽃을 한 바가지 두고 가잖아요. 이 의인화된 돌은 사랑을 만나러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국어 시간에 의인법, 의인화 이런 것들 배우는데 이 작품을 보면서 아, 돌과 꽃과 나무가 사람의 형상으로 이렇게 달려가는 모습, 의인화했구나 라는 걸 동시에 배울 수 있겠네요.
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자, 그리고 이쪽에 정말 또 너무나 세계적인 작가 강익중 작가의 작품이 달려 있습니다.
아, 네. 해피월드죠.
해피월드.
공공미술에 많이 참여하셨는데 3인치 작가로 유명하세요.
그렇죠.
작품이 이렇게 3인치로.
오. 보통 이 하나의 픽셀이라고 할까요?
네.
이 작은 나무 토막으로 해서 여러 개 커다란 벽을 꾸미는 그런 작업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이들과 함께 작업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아, 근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이들에게 하나씩 그림을 그리게 해서 연평도 아이들과 함께 하나의 대작을 만들기도 하고 우주인 피규어도 보이고요.
맞아. 아, 네.
또 해적 선장도 보이고
네, 만화 영화에 나온 캐릭터도 있고.
구슬도 있고 아이들이 갖고 놀고 한 장난감부터 또 여러 가지 공구까지 다양한 작품들이 콜라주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보면서 왠지 이건 제 상상인데 진짜 이 중에 몇 개는 아이가 한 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보통 그렇게 작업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죠? 응.
예.
오.
이곳 은평 한옥마을에 오면 금암미술관 외에도 셋이서 문학관, 또 한옥박물관까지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기 때문에 가족과 함께 구경 오시면 진짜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조금만 올라가면 북한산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시원한 계곡물에 발도 담글 수 있거든요. 여름방학에 아이들과 오기 딱이에요. 그래서 꼭 미술관 방문하시길 바라고, 사실 오늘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네. 네.
또 오즈의 과학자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과학자요?
네.
그럼 과학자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
가보시죠.
이번엔 인사동에 왔는데 여기에 굉장히 재미있는 전시가 열리고 있네요.
네.
오즈의 마법사 아시죠?
알죠.
근데 오즈의 과학자라는 전시가 열리고 있네요.
제목부터 신기하죠?
네.
제목처럼 오늘 만날 김한기 작가님은요, 조금 이력이 특이한 게 공대 교수님이에요.
아, 그래서 오즈의 과학자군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예술 작품 활동을 하지만 과학을 접목시켜서 또 과학적으로 풀어내는 굉장히 독특한 작품을 만날 수 있는 전시입니다.
오. 하, 예술과 과학? 이것도 약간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뭔가 포스터를 보니까 재미있는 전시가 열리고 있을 것 같아요.
아, 걱정되지만 그러니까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보시죠.
요즘 부캐 시대라고 하는데 제대로 된 부캐네요.
그러니까요. 너무나 딱 개성 있는 부캐잖아요.
그러니까요.
과학과 예술의 만남. 굉장히 궁금합니다.
멋진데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쪽에 보면 너무 귀여운 소품 같은 작품이 걸려 있습니다.
저 사실 들어오자마자 봤어요. 그러니까 오즈의 마법사를 오즈의 과학자로 바꾼 거잖아요.
네.
그 캐릭터들이 딱 들어있네요.
여기가 이제 도로시라고 써 있고, 그 다음에 허수아비가 있고, 사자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법, 파워, 중심이 되는 주제들을 캐릭터와 함께 예쁘게 그려놨네요.
볼까요? 네. 도로시고, 수아비, 사자. 맞아요. 상징들이 있네. 파워, 힘. 본인이 갖고 싶어하는 상징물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브제를 붙여놓은 게 너무 귀여워요. 이런 거 어디서 났어?
너무 귀엽다.
I'll get you, my pretty, and your little dog, too. We've come such a long way. The wizard will fix everything.
I'm scared. Come on.
I am Dorothy.
제목에 크게 써있어요. Science Taste of Oz 해가지고.
아, 맞아요. 네. 오즈의 마법사를 오즈의 과학자로 풀면서 모든 걸 다 흩어보는 작품인 거죠.
그렇죠. 여기 이제 홈이거든요. 캔자스에서 시작해서 토네이도를 만나.
네.
여기 스타트.
다리 얘기.
에메랄드 시티로 떠나는데 이게 이제 그 에메랄드 시티가 사이언스 시티가 됐군요.
그죠? 맞아요.
너무 웃겨 이거.
와, 근데 이게 진짜 사실은 요즘이 딱 이런 뭔가 태블릿, 약간 어떻게 보면 저 애플의 시대잖아요?
그쵸? 네.
사과에.
그렇죠.
딱 그 시티라는 게 공감이 돼요.
와. 네.
사실은 작가님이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 이 오즈의 마법사 이야기를 통해서 현대인들의 어떤 결핍? 그걸 표현하고 있는 거죠.
심장이 없는 양철맨도 만나고, 뇌가 없죠.
맞아요. 허수아비 뇌가 없죠.
No brain 써있고, no heart, 용기가 없.
아, 뇌가 없어요. 갖고 싶은 거야. 사자는 용맹해야 되는데 용기가 없어. 응. 그래서 만나면서 여정을 떠나고.
쭉 오다가 무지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굉장히 또 중요한 already you have. 집에 일단 너는 갈 수 있었어 라고.
어우. <laughs> 그러니까요.
이쪽에는 또 펭귄의 모습도 보이고 퍼스트 펭귄 해가지고 바다에 뛰어드는 펭귄의 모습인데요.
네. 퍼스트 펭귄. 근데 사실은 이 오즈의 마법사에 등장하면 사자가 용기가 없었잖아요.
네, 맞아요.
펭귄 무리에서 가장 첫 번째로 용기를 내서 뛰어내리는, 네, 그런 표현인 거죠. 용기에 대한.
근데 Who the hell pushed me? 누가 나 지옥으로 밀었냐는 <laughs> 지금 네, 약간 의미심장한.
아, 그러네요.
여기는 또 하트.
아,
양철 나무꾼인데 심장을 또 달아준.
달아줬구나.
네.
어린아이 같은 심장을.
Theory of Love. 사랑의 이론.
괜히 하트가 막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니까.
이방인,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나서 베스트 프렌드가 되고 러버가 돼서 헉, 근데 마지막은 farewell, 안녕 인사를 나눠.
아, 어,
사랑이라는 것도 어쨌든 호르몬의 영향을 받잖아요.
네.
여기 호르몬 써 있어.
아, 그 맞아. 이게 어떻게 보면 과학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은 다들 마음으로 한다고 생각하지만 또 이제 뇌에도 반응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호르몬이.
네. 도파민, 세로토닌 나오고 시작해가지고 여기 지금 보면 네, 엔돌핀도 나오고 옥시토신까지.
있네. 엔돌핀도 있네요. 어,
아, 이게 우리 사랑을 하게 되면 느껴지는 그 감정과 호르몬들인가 봐요.
그러네요. 이 말은 되게 로맨틱하다. 사랑에 빠진 동안 나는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했대요.
그래, 로맨티스트일 것 같아요.
아, 그래.
지하 공간에는 또 굉장히 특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고 해요.
어,
네, 우리 또 작가님도 한번 만나보는 게 좋을 것 같죠?
궁금한데요? 좋죠.
가볼까요?
가보시죠.
야, 여기는 약간 우와, 조금 더 어렵고 심오한 의미를 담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우리가 작가님을 모셔보고 한번 예, 말씀을 드려봐야 되겠습니다.
아, 네. 어, 아, 꼭 필수일 것 같아요. 어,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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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아, 아니 사실 과학자 그리고 이렇게 예술, 과학과 예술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뭔가 좀 괴짜인 이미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냥 외모는
음.
평범하죠?
예, 지극히 공대 교수님 같으시네요.
예, 평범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laughs> 제가 어제
<laughs>
<laughs>
대학교에서 뵌 것 같았고.
그죠?
그러니까 왠지 우리가 강의를 들었을 것만
예.
맞아요.
네.
같은 그런 느낌.
예.
예. 원래 그럼 미술을 좋아하셨어요? 그림 그리거나 이런.
주변 미술관도 가고 뭐 미술 용품도 모으다가 내가 언젠가 은퇴를 하고 그림을 그려야지 했는데 그러긴 너무 늦을 것 같아요.
아.
보이지도 않을 것 같고 손도 떨릴 것 같고 그래서 빨리 하자 해가지고 제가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오, 과학과 예술로 현대인의 어떤 결핍을 해결해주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아, 저도 해결하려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어려워가지고 해결 좀
네. 예. 예.
해결을 못하고 더 방황하고 있죠.
안 됐어요. 그러니까 방황하고 있어요. 직접 보시면서 설명해 주시면
네.
음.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러면 뭐 첫 번째 작품부터 설명드릴까요?
네? 네.
예, 이거는 말 그대로 17개의 방정식입니다.
방정식이 17, 예, 이게 어디까지 가냐가 이과고 문과의
이거 하나 기억나요.
아니, <laughs> 저도 저건
나. <laughs> 예.
나 이거 하나밖에
압니다. 아니, 저도 저건 알아요.
예,
모르겠어.
아니.
여기까지 정도 오면 이제 이과 정도
이건
아, 이거,
되고요.
알아요.
이건
E는 MC square.
예, 나머지는 좀 어려우실 텐데 요즘 이제 우리 인류의 미래를 사람들이 좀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 많잖아요.
예. 네.
막 망할 것이다.
네.
네.
그 상황을 한번 저도 한번 이렇게 상상을 해봤어요. 만약 인류가 망했을 때 다시 재건하려면
어,
네.
어떤 수식을 내가 벽화에 남겨놓고 죽으면 이 후세들이 <laughs> 다시 인류를 재건할 것인가. 네, Everything made of atoms. 그러니까 결국은 다 아톰이야 라는 얘기를 후세한테 해주고 각각의 방정식을 이렇게 써놨습니다.
아, 네.
그렇다면 이 지금 캐릭터가 교수님의 형상이라고 저희가 생각해도 되는 걸까요?
뭐 그렇게도 되고요. 예를 들어 이 장면은 그 매트릭스 영화에서, 예, 그
아, 매트릭스 느낌.
피하는 거구나.
네.
장면, 이거는 한국 영화 중에 나 돌아갈래 뭐 이런 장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인상 깊게 봤던 영화에서 제가 그 장면들을 하나씩 넣고요.
아,
그 다음에 이 equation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이제 이 그림 안에다가 그래서 약간 아인슈타인 비슷하게
어, 어.
아, 그러네요.
생겼잖아요.
맞아, 그
예.
예.
생각했었어요.
결국 이거 알게 되면 원자폭탄이니까 조심해 라는 이야기고요.
아,
이거는 진짜 무슨 저에게는 문자 해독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예, 파동방정식.
무슨 수식이에요?
방정식.
파동방정식.
예.
제가 모릅니다.
모든 세상은 다 파동이기 때문에. 근데 이과생들은 보면 너무
어,
딱 알아요?
쉬운, 예, 예.
아, 너무 쉬운 거예요?
어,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아는 척 하자.
아, 그러니까 제가 뭐,
이거 파동방정식이잖아요.
예, 예,
그 작가님의 페르소나인 존버라는 캐릭터가 있다는데 여기는 등장하지 않는 거죠.
예. 여기는 살짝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나요?
찾아보시면, 그리고 여기 보시면 <laughs> 아주 작게 제가 3D 프린팅을 해가지고 살짝 제 작품에 자세히 보시면 얘가 어딘가에는 숨어 있습니다.
아, 아, 아,
얘가 존버예요?
아, 아,
예.
자, 이쪽에 있는 이 작품은 뭐예요?
어,
Tunneling?
예, 말씀하셨듯이 tunneling인데요.
네.
Tunneling이라는 뜻을 생각해 보시면 뭔가 이렇게 뚫고 지나간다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사는 세상은 배리어라고 해서 이렇게 장벽이 있으면 넘어가야 되죠.
그렇죠.
어,
지나가려면. 그죠? 넘어가는데 너무 높으면 어떻게 하세요?
여기 좌절했네요.
좌절하잖아요.
어떻게
OTL 하잖아요.
네.
존버를 포기했네.
그런데 예, 이 전자의 세계나 양자역학의 세계로 다 가버리면 이 배리어를 이렇게 뚫고 지나갈 수 있어요.
아, 어,
아, 그 영화에서 봤던 그 양자역학이요.
예, 그래서 뭐, 예. <laughs> 그래서, 예,
시공간을 뛰어넘는.
어,
어떤 배리어가 있어도 tunneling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학생들을 보면서 You can penetrate any barrier라고 해서 우리 학생들의 배리어가 뭘까 생각해보면 뭐 돈,
어,
쫙 있네요.
사랑, 예, 좌,
돈, 사랑,
유.
예, 예,
일, 친구, 집,
네, 쭉 가네요.
집도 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서 출발해서 다 뚫고 너를 완성해라라는 뜻으로 제가
이유.
오.
와.
tunneling이라는 그 양자역학의 현상을 작품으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야.
자, 그럼 이쪽에는 It's your turn. 뭐 누가 차례라는 거예요?
그렇죠. 누구 차례일까요?
어.
이 공룡이 있잖아요.
아, 여기 이제 그 구석기 시대, 공룡 시대가 지나갔으니까.
근데 어디서 많이 보던 공룡 같지 않으세요?
바스키아의 작품 속에 등장하죠.
맞습니다. 역시 <laughs> 바스키아의 작품에 그 공룡이 뼈만 남은 거예요.
응.
그럼 왜 이렇게 됐을까 생각해 보면 여기에 중요한 표시가 하나 있습니다.
네.
이거 약간
갑자기 확 치솟는데요?
예.
제가 되고 싶은 주식의 모양인데.
아,
그렇죠. 예, 주식은
<laughs> 그렇지 않나요?
지구의 온도입니다.
<gasps> 온난화예요?
아, 지구에.
아니, 좀 슬프다.
그래서 예, 1880년대부터 이때까지는 사실 산업혁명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아서 이렇게 온도가 유지됐다가 이때부터 이제 지구의 온도가 막, 예, 온난화 가스들이 나오면서, 근데 슬픈 건 공룡들은 자기가 잘못하지 않았잖아요.
네. 이산화탄소도 있고, N2O도 있고, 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는 우리가 잘못해서 온도가 올라가서
멸망했죠.
아, 이렇게 된 거구나.
이 아이폰을 쓰기 위해서 <laughs> 이런 가스를 우리가, 그래서 이 공룡이 이제 우리 인간들한테 해주는 말이 이제 너희 차례야.
음, 아, 음. 아, 우리의 멸망을 얘기하고 있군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우리는 이 온도를 빨리빨리 낮춰야 된다.
네.
해결책도 그려주세요.
해결책이요?
해결책 이제 연구하고 계신 거죠.
예, 열심히, <laughs> 열심히 연구해서 저 온도를 어떻게든 낮춰보겠습니다.
신소재. 예. 네.
근데 제가 사실은
네.
예.
작가님 뵀는데 이 설명하실 때 너무 아이처럼 막 즐거워하셔가지고
예.
아이 같은 해맑아 하시는 모습이
<laughs> 네, 그러니까
철이 없습니다.
보입니다.
죄송.
저도 막 장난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강의도 하실 것이고 앞으로의 계획은 작가로서도 더 활발한 활동을 하실 건가요?
네. 예, 제가 지금 안식년에 있습니다. 안식 중이기 때문에 더 내년에는 또 학교로 돌아가서 아까 말씀하신 온도도 낮춰야 되고, 예, 그래서 열심히 연구도 하면서 또 지금보다 더 좀 수준 높은 작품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laughs> 네. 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기대돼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여름 찜통 더위에서 여름방학을 보내고 있을 아이들, 그리고 또 그 아이들과 씨름을 하고 있을 우리 어머님들을 위한 아주 재미있는 전시를 소개해드린 것 같아서 좀 마음이 뿌듯합니다.
<laughs> 네. 아, 네, 맞아요. 책으로 접하는 이론 교육이 아니라 현장에서 직접 볼 수 있는 작품들 감상을 하면서 어떻게 상상의 나래를 좀 펼쳐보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약간 어릴 적 동심으로 돌아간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요. 저도요. 자, 다음 주에도 전국의 예술 명소를 찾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우리 동네 미술관으로 놀러 오세요.